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민의힘 당대표 장동혁입니다. 오늘 저는 우리 당이 새롭게 나아갈 미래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동안 현장에서 많은 국민을 만났습니다. 우리 당을 사랑하는 당원 동지들의 목소리도 들었습니다. 과연 국민의힘이 이재명 정부의 폭정을 막아낼 수 있느냐, 많은 분들께서 물으셨습니다. 국민의힘이 단일 대오로 싸워낼 수 있느냐, 당원 동지들께서 걱정하고 계셨습니다. 이제 국민의힘은 이기는 변화를 해야 합니다. 먼저 비상계엄에 대한 분명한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2024년 12월 3일 밤 저를 포함한 국민의힘 국회의원 18명이 비상계엄 해제 표결에 참석했습니다. 해제 표결 이후에 국민의힘 국회의원 전원은 대통령께 신속한 비상계엄 해제를 건의했습니다. 2024년 12월 3일 선포된 비상계엄은 상황에 맞지 않는 잘못된 수단이었습니다. 우리 국민께 큰 혼란과 불편을 드렸습니다. 자유민주주의 헌정 질서를 지켜온 당원들께도 큰 상처가 되었습니다. 국정 운영의 한 축이었던 여당으로서 그 역할을 다하지 못한 책임이 큽니다. 그 책임을 무겁게 통감하고 이 점 국민 여러분께 깊이 사과드립니다. 국민의힘은 과거의 잘못을 되풀이하지 않겠습니다. 과거의 잘못된 부분을 깊이 반성하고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과거로 돌아가 국민과 당원들께 상처 드리는 일을 반복하지 않겠습니다.
국민의힘이 부족했습니다. 잘못과 책임을 국민의힘 안에서 찾겠습니다. 오직 국민의 눈높이에서 새롭게 시작하겠습니다. 과거에서 벗어나 국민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과거의 일들은 사법부의 공정한 판단과 역사의 평가에 맡겨놓고 계엄과 탄핵의 강을 건너 미래로 나아가겠습니다. 저는 과감한 변화, 파격적인 혁신으로 국민의힘의 이기는 변화를 이끌어갈 것입니다. 청년 중심 정당, 전문가 중심 네트워크 정당, 그리고 국민 공감 연대 새 축으로 당의 외연을 확장하고 근본적인 변화를 이루어내겠습니다. 먼저 청년 중심 정당입니다. 2030 청년들을 우리 당의 실질적인 주역으로 만들겠습니다. 다가오는 지방선거에 청년 의무 공천제를 도입하겠습니다. 청년들의 진입 장벽을 대폭 낮추겠습니다. 유능한 청년 정치인을 발굴 육성하겠습니다. 2030으로 구성된 쓴소리위원회를 당의 상설 기구로 확대하겠습니다. 정기회의에 당대표가 직접 참석하겠습니다. 각 시도당에도 2030 로컬 청년 TF를 만들겠습니다. 지역별 정례회의를 열어서 지방 청년들의 목소리를 당의 정책에 반영하겠습니다. 2030 인재영입 공개 오디션을 실시하겠습니다. 선발된 청년 인재들을 주요 당직에 배치하겠습니다. 둘째, 전문가 중심 네트워크 정당입니다. 전문가들의 집단 지성이 당의 정책 개발을 이끄는 새로운 플랫폼을 만들겠습니다. 전문가 중심 네트워크 정당으로 당을 혁신하겠습니다.
국정대안 TF를 새롭게 만들겠습니다. 진영을 가리지 않고 다양한 분야의 우수한 전문가를 모시겠습니다. 정쟁이 아닌 정책으로 정치의 전선을 전환하겠습니다. 매주 수요일 민생경제점검회의를 개최하겠습니다. 경제 전문가와 함께 우리 민생을 살피고 한 주의 민생 리포트를 발표하겠습니다. 우리 당의 브레인인 여의도 연구원은 전문가 네트워크 허브로 재탄생시키겠습니다. 예산을 대폭 보강해서 정책 개발 기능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키겠습니다. 셋째, 국민 공감 연대입니다. 약자연대, 세대연대, 정책연대, 정치연대를 아우르는 국민공감연대로 국민의 신뢰를 확실하게 회복하겠습니다. 먼저 약자와의 동행위원회를 함께하는 위원회로 확대 개편하겠습니다. 이를 전국 254개 당협의 상설 기구로 만들겠습니다. 소통 능력과 정책 개발 역량을 갖추도록 하겠습니다. 노동 약자를 위해 정책을 담당할 당내 부서를 별도로 신설하겠습니다. 당대표 노동특보도 임명하겠습니다. 세대연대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2030부터 전 세대를 아우르는 세대통합위원회를 신설하여 아젠다와 정책 발굴의 창구로 만들겠습니다. 학부모들과의 소통을 확대하는 마음 편한 위원회도 신설하겠습니다. 야권의 정책연대를 통해 공동으로 민생 정책을 발굴하고 함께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이기는 선거를 위해 폭넓게 정치연대도 펼쳐 나가겠습니다. 자유민주주의 가치에 동의하고 이재명 정권의 독재를 막아내는 데 뜻을 같이 한다면 마음을 열고 누구와도 힘을 모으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이기는 변화 3대 축은 국민의힘을 진정한 정책 정당으로 바꾸는 정책 개발의 핵심 기지가 될 것입니다. 저는 이기는 변화 3대 축에 더해 더욱 과감한 정치개혁을 추진하겠습니다. 당의 가치와 방향을 재정립하고 전 당원의 뜻을 물어 당명 개정을 추진하겠습니다. 부정부패를 근절하고 깨끗한 정치를 실현하겠습니다. 이번 지방선거부터 공천비리 신고센터를 개설해서 공천 과정에서의 부패와 비리를 근절하겠습니다. 뇌물을 비롯한 비리 전력이 있는 인물은 공천 자격을 원천 박탈하겠습니다. 또한 일정 규모 이상 기초단체장의 공천을 중앙당에서 직접 관리함으로써 투명하고 공정한 공천을 실시하겠습니다. 당원 중심 정당을 만들겠습니다. 당내 주요 현안에 대해 일정 수 이상 당원의 요구가 있을 경우 최고위원회 의결을 거쳐 전당원 투표를 실시하겠습니다. 책임 당원의 명칭을 변경하고 당원의 권리를 강화하겠습니다. 지방선거 공천의 룰을 이기는 룰로 바꾸겠습니다. 경선을 원칙으로 하되 이기는 선거가 되도록 지역과 대상에 따라 당심 반영 비율을 조정하겠습니다. 전략지역의 경우 공개 오디션을 통해 후보를 선출하는 방안을 적극 검토하겠습니다. 당원이 주인이 되는 정당을 만들어 200만 책임 당원의 시대를 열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국민의힘이 열어갈 새로운 변화와 혁신을 지켜봐 주십시오. 그리고 성원과 지지를 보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